라이온즈 좋아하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시즈니 안녕. 시구하러 대구 갑니다. 시구 꼭 해보고 싶었지만 막상 이렇게 시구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약간 떨리네요. 제 본업이 아닌 일을 할 때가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저의 바람은 스트라이크 하면 너무 좋겠지만 큰 욕심이고 땅에만 안 꽂았으면 좋겠어요. 땅에만 안 꽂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 빨리 던지려고 하지 말고 욕심을 버리고 정확하게만 던지면 되는데, 그리고 또 막 리허설이 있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때 딱 한 번 던지면 끝이잖아. 이것도 되게 걱정인 것 같아요. 계속 시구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고 시즈니 분들도 시구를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서 꼭 해보고 싶었는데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은 경험일 것 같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초등학교 때 한국 야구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와, 야구도 재밌구나 하면서 또 삼성 라이온즈를 굉장히 응원을 많이 했었는데 삼성 라이온즈의 시구를 하게 돼서 너무 되게 신기하고, 삼성 라이온즈 공식 유튜브에서 또 시구 기다리겠습니다라고 또 해주셨더라고요. 그것도 보고 그래서 언젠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지만 떨리네요. 또 그냥 땅에만 안 꽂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강수량이 7시, 8시, 9시가 제일 높던데요. 갈수록 비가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오늘 열심히 하고 올게요. 오늘 잘해야지 아마 또 다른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요? 파이팅 잘하고 오겠습니다. 삼성 파이팅! 도착하기 10분 전에 연락을 받았고요.
말이 안 좋네요.
안녕하세요.
바로 여기 우리의 심장이 뛰는 곳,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혹시 직구 공 잡으실 거 아세요?
네.
네, 맞아요.
네.
정석입니다.
아, 갑자기 떨리네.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어, 진짜요?
공이 가져갔어요. 커브 던지지 않아요.
커브는 한 번도 안 던져봤어요.
커브 잡는 거 아세요?
아니요.
커브는 여기서 살짝 이렇게 비틀어서 잡아서 네, 직구에서 이렇게 중지 손가락
직구에서. 똑같이 던지면 되죠.
네, 그냥 똑같이 약간 비틀어서 이렇게. 네. 오, 완벽합니다.
원태인 선수 친구라고 들었는데 00년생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 오늘 선발 바꿨어야 됐네.
손을 붙이는 게 좋아요. 네, 딱 붙이고 딱 다시 잡고 이제. 오!
맞나요?
네.
오. 이렇게 하면 파울이죠.
네, 이렇게 하면 파울. 조금 저쪽으로 치면 이제 홈런. 와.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때 야구부가 있어서 저희 학교에. 그래서 야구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왜 야구 안 하셨어요?
아, 그때부터 연예인 하고 있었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승리의 순간을 꿈꾸며 뜨겁게 바로 여기 우리의
오늘 잘해야지 아마 또 다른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요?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2025 신한솔뱅크 KBO 리그 개막전 키움 히어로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대결, 오늘의 시구자입니다. 그룹 NCT의 제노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 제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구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2025년 시즌 개막 승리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아주 힘찬 파이팅을 외치면서 제노 씨.
제가 해설을 하면서 완성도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예.
뭐 볼의 완성도, 선수들의 완성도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제노 씨 이 몸의 완성도가 <laughs> 정말 선수 완성도입니다.
예. <laughs> 평소에 운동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상체가 상당히 많이 발달돼 있습니다.
네. 작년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호성 선수가 시구 지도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오, 아, 훌륭한 시구입니다. 공이 아주 잘 뻗어나갔어요.
첫 경기에 첫 시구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네.
회전수도 좋고요.
투구 동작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laughs> 해냈다, 뭔가 이런 느낌으로.
해냈다.
예.
<laughs>
자, 제노 씨의 시구였고요. 키움의 타순 소개.